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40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40장 1절로 8절 말씀, 우리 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변박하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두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지도 아니하겠나이다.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심판을 피하려느냐? 스스로 의롭다 하여 나를 불의하다 하느냐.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욥기 40장 1절로 8절 말씀을 통해서 침묵의 영성으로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욥기 38장부터 41장까지는 하나님의 응답의 메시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욥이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간청하지요. 하나님, 내게 제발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가 13장부터 하나님 앞에 부르 외치지만 하나님은 그 친구들 또 나중에 엘리후와의 논쟁 가운데서 욥의 고통이 더해지는 가운데 정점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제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 38장부터 41장까지 와서 하나님께서 보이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신자의 승리의 삶임을 알려줍니다. 이 40장, 특별히 이 38장부터 41장에 있어서 이 40장의 핵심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의 최고의 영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좋다, 신앙 가운데 나아간다, 그 사람 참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나타나는 최고의 것은 하나님 앞에 침묵이라 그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침묵하는 것은 내가 단순히 수양하고 노력하고 또 내 입술을 제어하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완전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압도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단순히 우리의 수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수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 앞에 압도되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압도되어짐은 언제 나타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중심에 죄악이 없을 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며 날마다 회개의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에 말씀에 완전히 압도되어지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회개하게 돼 있고, 회개하면 심령이 깨끗해지고, 심령이 깨끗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음의 깊이가 풍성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끗한 마음이 되어져 말씀으로 압도되어지면 계속 경험하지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그렇게 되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며 요동치 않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혀를 제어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참된 그 경건의 모습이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며 그 실천이 혀를 제어하는 것이라 이야기하는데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냥 말 조심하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지혜에 압도된 사람, 그 사람의 최고의 영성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애가에도 이 예레미야가 슬픔 가운데서 소망을 발견하면서 3장 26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잠잠히 기다리는 것, 하나님 앞에 침묵이요 최고의 영성의 모습입니다.
이 예레미야도 이 애가를 지을 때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심령을 토로할 때에 애가라고 그렇게 지었겠습니까? 슬픔의 노래입니다. 슬픔 가운데 있을 때에 오히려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잠잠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외 없이 신앙인이 되었다 하는 걸 통해서 이 침묵을 배우며 최고의 영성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침묵을 요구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앞에 겸손함, 겸손함 앞에 믿음의 견고함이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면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렇게 선포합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세상이 세상의 논리로 우리를 유혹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있을 때에 바로 이 세상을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욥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변박하는 자가, 그러니까 논리로 따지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는 대답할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욥은 이미 38장과 39장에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더 이상 어떠한 이야기도 할 수 없는 차원에 오게 됩니다. 3절에 그가 이야기하지요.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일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하는 그 논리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제한된 인간이 나의 지혜를 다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욥을 향해서 이야기하십니다. 15절에 보면 자연 만물의 창조 가운데 이 하마를 이야기합니다. 15절에 보니까 소같이 풀을 먹는 하마. 이 하마가 소같이 풀을 먹습니다. 그러나 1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평가하시기를 창조물 가운데 가장 힘이 센 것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수풀과 이 풀들이 그를 가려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에게 아주 강한 이빨을 주셔서 그걸 무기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초원에 또 모든 그 밀림에 있는 것들이 이 하마의 음식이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힘이 세다고 얘기하면 정말 육식을 할 수 있고 대단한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소같이 풀을 먹도록 만드시지만 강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섭리를 어떻게 다 논리로 이해하고 그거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창조자만이 가질 수 있는 지혜요 뜻인 것입니다. 우리는 강하다 하면 육식을 해야 되고 강한 이빨뿐만 아니라 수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서는 소같이 풀을 뜯어먹는 하마도 그 힘이 센 그러한 창조물 중에 하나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선 욥은 더 이상 이야기할 것이 없습니다. 욥의 정당함, 억울함이 하나님을 불의하거나 또 무능하거나 하나님이 다투는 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는 계속 생각을 하죠. 억울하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나와 다투시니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느냐 하며 탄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가면 모든 만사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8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내 심판을 폐하려느냐? 스스로 의롭다 하여 나를 불의하다 하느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과 그 다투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실상은 욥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하나님과 다투는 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변박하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는 대답할지라. 결국 다투고 있는 것은 욥의 내면의 자기의 복잡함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 가운데 배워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말씀의 위엄 앞에 압도되어져서 침묵을 배우는 일들입니다. 욥은 그 38장, 39장, 40장, 41장을 건너가는 그 시간 시간 속에서 신앙의 성숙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스스로 내가 이렇게 견디고 신앙에 고백하면 그러면 다 잘 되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니까 하나님께 찬송되는 거 당연하다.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대와 그의 생각과 다르게 그의 몸과 그의 상황들은 더욱 악화가 됩니다. 나중에는 하나님을 저주할 수 없으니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고 죽기를 간청합니다. 그리고 점점 깨달아지면서 이제 하나님에게 그 뜻을 듣고 싶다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간절히 강합니다. 그리고 나타나는 것이 사람들과의 논쟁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인내합니다. 그리고 이제 40장에 와서 그가 배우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답변 앞에 침묵을 배우고 있습니다. 헛된 시간이 아니죠. 결국 사람 앞에 침묵 이후에 하나님 앞에 침묵까지 가는 그의 영성의 풍성함을 보게 됩니다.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과 변론을 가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입니다. 그는 1장 21절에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냥 머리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지혜로 남아서는 안 됩니다. 적용, 실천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머릿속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침묵의 신앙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침묵의 신앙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까? 내 이해와 지혜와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묵상하며 회개의 심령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압도되어져 침묵 가운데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